작년에도 저희 대표팀을 많이 응원해 주셔서 월드컵 예선을 잘 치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올해도 이제 더 많은 중요한 경기가 남아있으니까 저희 대표팀 많이 응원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축구 국가대표 골키퍼 김승규입니다. 작년에 생각보다 적응도 빨리 하고 팀 성적도 창단 역사상 최고 승점으로 시즌을 마무리할 수 있어서 이제 올해 더 기대가 되는 시즌인데 올해는 준비도 많이 했고 휴가 기간 동안 운동도 많이 하고 작년 시즌보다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즌을 앞두고 많이 기대를 하고 있어요. 저도 처음에는 걱정을 많이 하고 갔었는데 경기를 하다 보면 대화를 길게 하는 게 아니고 짧게 짧게 하기 때문에 의사소통에 대한 문제는 큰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고 공부도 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거는 많이 없어졌던 것 같아요. 어릴 때는 솔직히 빨리 대표팀에 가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. 처음에는 정신없이 하다가 계속 경기를 뛰다 보니까 부담감도 많이 생기는 것 같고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아무래도 데뷔전이었던 것 같아요. 페루전. 아쉬웠던 경기는 벨기에전. 결과가 다 나와 있었지만 그래도 저희는 이기고 싶었는데 그 경기를 월드컵에서 한 번도 못 이겨본 게 제일 아쉬운 경기였던 것 같아요. 대표팀도 그렇고 팀에서도 그렇고 항상 경쟁은 있는데 그 경쟁은 솔직히 저는 좋다고 봐요. 그 경쟁을 함으로써 제 자신도 많이 발전했고 앞으로도 경쟁을 통해서 발전할 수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경쟁하는 데서는 자신이 있고 제가 잘할 수 있는 거는 공중볼 캐치 능력들이나 슈팅 방어 능력이 좋다고 일본에서도 많이 평가를 받고 있어요. 월드컵을 못 나간다는 거는 팬들도 그렇고 저희 선수들도 그렇고 상상하기도 싫은 일이고 상상해본 적도 없는 일이기 때문에 탄탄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월드컵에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